안녕하세요, 유재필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삼십일일 토요일 서울경마에서 인사드립니다. 네, 토요일 서울경마 열한 개 경주가 준비되어 있고요. 또 제주는 여섯 개의 경주가 준비되어 있죠. 토요일 서울 열한 개 경주 중 첫 번째 이 경주 하이라이트를 시작으로 배당승부 사 경주, 그리고 하이라이트 구 경주, 토요일 최대 메인 십일 경주 준비했고요. 또 제주 오 경주, 육 경주 승부처 준비를 했습니다. 서울 일 경주입니다. 경주거리 천이백 미터 국산 육 등급 루키 이 세 신마 별정 열두 마리 출전하고 있습니다. 네, 이 세 신마 편성인데요. 열두 마리가 출마 투표가 됐는데 육 번 마이티 러쉬가 취소가 되고 열한 마리가 네, 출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지난 데뷔전에서 입상에 성공했던 사 번 왕최고, 그리고 주행검사에서의 경쟁력을 보여줬던 삼 번 관악산 조이, 그리고 여기에 오 번 에프스타의 네, 데뷔전 천이백 미터에서 경쟁력을 보여줬고요. 또 칠 번 베스트 조이, 그리고 팔 번 형무상, 네, 이런 말들이 네, 주행검사에서 경쟁력 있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네, 눈에 띄는 상황이지만, 어, 예, 하루가 다르게 변화하고 있는 이세마들이고 또 이번 천이백 미터 거리기 때문에 라스트 걸음에 대한 경쟁력을 갖추고 있는 배당마 구 번 칸맥스 체크를 하겠습니다. 네, 주행검사 당시 네, 스타트는 좋지가 못했죠. 하지만 라스트 걸음에 대한 경쟁력을 보여줬고, 이후 훈련 과정 속에서 마이야 기수가 직접 훈련을 하면서, 어, 변화하고 있는 모습, 성장하고 있는 모습을 분명하게 보여줬고요. 또 데뷔전 이제 망사눈 가면을 씌워놓고 출전하고 있고, 네, 부족했던 순발력 부분도 연습을 하면서 호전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네, 이번 데뷔전에서 좀 더 무난하게 나와줘 놓고 라스트의 한 발을 네, 기대해 볼 수 있는 구 번 칸맥스의 성장세 체크를 하겠습니다. 서울 이 경주입니다. 경주거리 천이백 미터 국산 육 등급 연령오픈 별정. 네, 토요일 전반부 하이라이트 승부처입니다. 육 등급 천이백 미터 일반 편성으로 뭐 능력만은 나와 있지 않습니다. 네, 그 중에서 경쟁력을 보여줬던 몇 마리가 눈에 띄긴 하지만 아, 편성을 압도할 수 있는 그런 능력마들은 아니고 레이스를 잘 풀어 나가야 되는 상황이죠. 네, 반면에 네, 이번 준비 과정 속에서의 뚜렷한 성장세와 함께 네, 이번 경기 이변까지 노려볼 수 있는, 배당까지 노릴 수 있는 찬스를 맞이한 복병권 승부마의 성장세가 너무나 마음에 들었기 때문에 네, 이번 서울 이경주를 중배당 이상을 공략하는 하이라이트 승부처로 선정을 했습니다. 서울 삼 경주입니다. 경주거리 천삼백 미터 국산 육 등급 연령 오픈 암말 별정 열한 마리 출전하고 있습니다. 네, 암말 천삼백 미터 편성으로 능력마가 나와있지 않은 가운데 그 중에서 이제 선두권 레이스를 펼칠 수 있는 십 번 칸노투 그리고 십일 번 스카이텐 이 두 마리가 그나마 최근 경쟁력을 보여왔던 말이죠. 근데 이 두 마리 모두 순발력은 있지만 라스트 걸음은 좀 아쉽습니다. 뭐 크게 신뢰할 수 있는 끝걸음이 아니기 때문에 앞선에 나설 수는 있지만 얼마나 버텨낼 수 있는지가 관건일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런 틈을 노릴 수 있는 복병권 말로 안쪽에는 칠 번 미스 콩코드의 끝걸음, 그리고 육 번 실버문의 끝걸음, 이 두 마리 체크를 하겠습니다. 네, 미스 콩코드는 이제 순발력은 좀 없는 편이죠. 하지만 라스트 걸음을 꾸준하게 써왔습니다. 좀 레이스를 좀 안정적으로 좀 풀어갔으면 하는 좀 아쉬움이 상당히 컸는데, 네, 이번에 흐름이 뭐 그닥 빠르지 않기 때문에 좀 더 앞선에 붙여놓고 역전을 노려볼 수 있는 그런 흐름으로 보고 있고요. 육 번 실버문은 그래도 어느 정도 순발력이 있기 때문에 지금 선두권에 좀 붙여둘 수 있는 흐름을 만나고 있습니다. 지금 앞선에 구 번, 십 번, 십일 번 뭐 이 정도가 치고 나간다. 어, 그 뒤에, 네, 선두그룹 뒤에 이제 붙여둘 수 있는 그 정도의 순발력은 되기 때문에 육 번 실버문의 네, 선출입 전개, 그리고 라스트 걸음에 칠 번 미스 콩코드 두 마리 체크를 하겠습니다. 서울 사경주입니다. 경주거리 천이백 미터 국산 오 등급 연령 오픈 핸디캡. 네, 큰 배당을 노리는 하이라이트 승부처입니다. 네, 오 등급 천이백 미터 단거리 일반 편성이죠. 네, 흐름도 복잡하게 진행되는데 출전하고 있는 말들의 전력차도 크지 않고 또 선두권에 나서는 말들의 순발력도 엇비슷한 상황이죠. 그만큼 뭐가 됐든 복잡하게 진행될 수밖에 없다. 이제 축마 선정 자체가 까다로울 수밖에 없는 그런 흐름이죠. 그래서 이번 편성에서는 이런 틈을 노리면서 이변을 노릴 수 있는 배당마를 중심에 놓고 아예 시원한 배당을 공략하는 배당 승부처로 선정을 했습니다. 서울 오경주입니다. 경주거리 천삼백 미터 국산 오 등급 연령 오픈 암말 핸디캡 열한 마리 출전하고 있습니다.
예, 천삼백 거리를 비롯해 단거리에서 경쟁력을 보여줬던 말들이 다수 출전하고 있는 상황이죠. 네, 앞선을 또 욕심낼 수 있는 말들이 좀 뭉치는 흐름이기 때문에 또 레이스 또 복잡하게 진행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런 흐름 속에서 네, 복병권 말, 네, 이변을 노려볼 수 있는 배당마 네, 두 마리 체크를 하겠는데요. 바로 이제 구 번 컴플리트 파티, 그리고 십 번 브라이트 카이. 네, 이 두 마리 모두 이제 어느 정도 순발력과 함께 또 선취입 전개가 가능한 각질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두 마리 모두 지난 경주 이제 오 등급 승군전 적응을 하고 이번에 이제 두 번째 경주에 출전하고 있는데요. 네, 천삼백 미터 거리, 지금 앞선에 나설 수 있는 말 중에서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팔 번 원평 광야, 그리고 육 번 세네비바, 뭐 이 두 마리 정도를 볼 수가 있는데, 이 두 마리가 앞선을 치고 나간다. 바로 그 뒤에 붙여놓고 안정적으로 풀어나갈 수 있는 구 번 컴플리트 파티, 십 번 브라이트 카이의 네, 호전세 체크를 하겠습니다. 서울 육 경주입니다. 경주거리 천칠백 미터 국산 오 등급 연령 오픈 핸디캡 열한 마리 출전하고 있습니다. 네, 오 등급 천칠백 미터 편성답게 뭐 이렇다 할 능력만은 없습니다. 그래도 최근에 경쟁력을 보여줬던 전력들이 이제 다수 눈에 띄죠. 착선권 성적을 냈고, 또 지난 경주 우승을 했던 사 번 한강 글로리도 있고, 근데 한강 글로리는 부담률의 상승이 있고, 뭐 얘를 얘 이외에도 경쟁력을 보여줬던 전력들이 뭐 사실 이번 편성을 압도할 정도의 능력마라고 뭐 크게 신뢰하기는 힘든 상황이죠. 그래서 이런 틈을 노리면서 배당을 노려볼 수 있는 전력. 안쪽에 있는 일 번 피엔에스카. 네, 이번에 감량 기술을 선택을 했습니다. 네, 선취입 전개가 가능한 갓길인데 감량을 받고 또 게이트 이점이 있는 만큼 선두권 최적 전개 또는 기습 선행까지도 욕심내볼 수 있는 그런 흐름을 만나고 있고요. 여기에 외곽에 있는 십 번 토네르, 지금 오 등급 승군전을 치르고 이제 두 번째 경주에 나서고 있는데, 뭐 얘도 선행을 욕심내볼 수 있는 흐름을 만나고 있습니다. 순발력이 있고 이번 레이스 편성이 그렇게 빠른 말이 별로 없기 때문에 십 번 토네르가 이역기수와 함께 기습 선행에 나서면서 좀 버티기를 노려볼 수가 있다. 십 번 토네르, 그리고 안쪽 일 번 피엔에스카 두 마리 체크를 하겠습니다.
서울 칠 경주입니다. 경주거리 천칠백 미터 국산 사 등급 연령 오픈 핸디캡 열 마리 출전하고 있습니다. 뭐 혼전도가 있는 천칠백 미터 장거리 편성이죠. 네, 이런 흐름 속에서 이번 경주 선두권 레이스를 펼칠 수 있는 복병마, 네, 안쪽에는 일 번 퍼플윙크. 네, 지난 경주 승군전을 치르고 이제 두 번째 경주에 출전을 하고 있죠. 천칠백 미터는 첫 출전이긴 한데, 네, 선출입 전개가 가능한 각질이기 때문에 게이트 이점을 활용할 수가 있고, 여기에 외곽에 있는 십 번 트리스탄 왕자, 네, 순발력을 갖추고 있는 말입니다. 네, 이번 경주 게이트는 외곽이지만 뭐 선행도 가능한 흐름을 만나고 있죠. 네, 기습 선행에 나서면서 네, 버티기를 노려볼 수가 있고, 안쪽에 있는 일 번 퍼플윙크는 뭐 선행만 뒤에 붙여놓고 좀 안정적으로 풀어나갈 수가 있다. 아니면 욕심을 낸다면 얘가 뭐 선행까지도 치고 나갈 수 있는, 어, 버티기를 노려볼 수 있는 그 정도의 흐름을 만나고 있다. 일 번 퍼플윙크, 십 번 트리스탄 왕자 두 마리 체크를 하겠습니다. 서울 팔 경주입니다. 경주거리 천삼백 미터 국산 사 등급 연령 오픈 핸디캡. 네, 분할된 편성이죠. 이어진 구경주와 분할되면서 열 마리 출전하고 있는 상황인데, 네, 최근 경쟁력을 보여줬던 구-, 오 번 캡틴 타임, 그리고 육 번 금악 다이아, 그리고 팔 번 천마평정, 대표적으로 이 세 마리가 눈에 띄는 상황이고, 네, 이런 틈을 노릴 수 있는 복병권 말로 이거 안쪽에 있는 삼 번 비아리카의 호전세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미 사 등급에서 우승을 차지했었죠. 지난 사월 경주에서. 근데 사월 경주 이후에 좀 주기가 이제 길어진 상황이었죠. 이제 공백기를 좀 가졌었고, 하지만 이번에는 좀 회복된 모습으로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아, 지난 경주 이후에도 이제 파행기는 좀 있었는데 회복된 모습으로 이번에 천삼백 미터 편성에 나서고 있고, 얘는 좀 각질이 좋기 때문에 이번에 선행마들 이제 선두 그룹 뒤에 이, 삼 선에는 충분히 붙여둘 수 있는 이제 순발력을 갖추고 있고, 또 라스트에 한 발을 기대해 볼 수가 있다. 삼 번 비아리카의 네, 호전세 체크를 하겠습니다. 서울 구경주입니다. 경주거리 천삼백 미터 국산 사 등급 연령 오픈 핸디캡 토요일 하이라이트 승부처입니다. 네, 직전 팔 경주와 분할된 편성이죠. 여기도 열 마리 출전하고 있는데, 네, 분할되면서 이번 경주 찬스를 맞이한 복병권 승부마가 있습니다. 최근에 좀 아쉬웠던 결과였는데, 네, 이번에는 그런 아쉬움을 지어낼 수 있는 아주 좋은 흐름을 만나고 있고, 또 그만큼 컨디션도 상당히 올라왔다. 안정적으로 풀어나가면서 우승을 노릴 수 있는 복병권 승부마를 중심에 놓고 중배당 이상을 공략하는 토요일 하이라이트 승부처입니다.
서울 십 경주입니다. 경주거리 천육백 미터 혼합 사 등급 연령 오픈 핸디캡 열 마리 출전하고 있습니다. 천육백 거리가 관건인 가운데 최근에 경쟁력을 보여줬던 전력은 지난 경주 우승을 했던 삼 번 킨토, 그리고 사 번 썬더 에이원, 네, 선두권 레이스를 노려볼 수가 있고, 또 외곽에 있는 십 번 서부 챔프, 끝걸음을 갖추고 있는 말이죠. 지난 경주 우승을 하고 네, 승군전에 나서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일 번 시대의 명작이 지금 이십팔 주 만에 출전을 하고 있죠. 공백도 있고 부담 중량이 오십칠인 만큼 이런 점은 좀 체크를 해야 되는 상황이다. 이렇게 네 마리가 이제 대표적으로 눈에 띄는 가운데 뭐 압도적인 전력은 나와 있지 않다. 그래서 이런 틈을 노려볼 수 있는 배당마로 팔 번 퀵실버 키튼의 호전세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지난 경주부터 강등이 돼서 이제 사 등급 편성에 출전을 하고 있죠. 네, 오십칠 부담 중량이긴 하지만 사 등급 이 정도 이런 흐름의 편성이라면 충분히 경쟁력을 갖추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또 선취입 전개가 가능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선두권에 붙여놓고 한 발을 기대해 볼 수 있는 팔 번 퀵실버 키튼이 최근 들어서 가장 좋은 어, 훈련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만큼 어, 마무리까지 체크를 하겠습니다. 서울 십일 경주입니다. 경주거리 천육백 미터 국산 삼 등급 연령 오픈 핸디캡 토요일 최대 메인급 승부처입니다. 네, 이번 마지막 십일 경주 역시 천육백 미터 거리인데요. 여기는 메인급 승부처지만 좀 배당을 노리는 최대 메인급 승부처로 선정을 했습니다. 뭐 최근 경쟁력을 보여줬던 전력들이 있죠. 네, 대표적으로 그 중에서도 승부전 나서고 있는 자이언트 스텝이 있고, 그 외에도 또 경쟁력 있는 차승권 성적을 냈던 말들이 어, 여러 보입니다. 하지만 이번 경주 천육백 미터 흐름이 어, 그렇게 만만치 않다. 호락호락한 흐름이 아니다. 그래서 이런 흐름 속에서 인기권 말들이 휘둘리고 라스트에 이변을 노려볼 수 있는 배당마에게 찬스가 올 수 있다. 바로 그 배당마를 중심해 놓고 아주 시원한 배당을 공략하면서 토요경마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토요일 열한 개 경주 체크를 해봤습니다. 저는 남은 시간 더 탄탄하게 준비를 해서 토요일 서울경마 현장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